우유에 이것 한 스푼 넣어 마셨더니 정말 몸이 달라졌습니다. 아침마다 피곤하고 저녁이면 기운이 쭉 빠졌던 분들, 이 한 잔이 생각보다 큰 도움을 주더라고요. 우유에 따뜻한 꿀을 조금만 섞어 드시면 몸이 편안해지고 피로가 풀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꿀의 자연 에너지가 면역력 관리에도 작은 힘이 되어줄 수 있어요. 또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따뜻한 꿀우유가 속을 부드럽게 도울 수 있습니다. 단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은 티스푼 반 개 정도만 사용해 주세요. 오늘 자기 전에 우유 한 컵을 살짝 데우고 꿀을 한 스푼 넣어 드셔보세요. 단 3일만 해도 몸이 달라지는 걸 은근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작은 한 잔이 건강을 바꿉니다. 더 쉽고 따뜻한 건강 습관, 휘서의 세상과 함께 하세요.